시작하고 끝난다 그랬죠? 요 안에 이제 head가 들어갑니다. head. 그 다음에 요 안에 타이틀이 들어갑니다. 여기다는 이제 복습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meta 유티에프 팔, 그 다음에 body, 그 다음에 내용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본 구조라고 했죠. 그래서 HTML 안에 들어가고요. head, 그 다음에 body. Body 안에 이제 head 안에는 타이틀, 홈페이지 제목이라고 했고요. 유티에프 팔은 이제 요거라 그랬죠. 유니코드라고. 그 다음에 body 안에 내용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게 저번 시간에 했던 기본 구조고요. 근데 배경색을 넣는 걸 했었죠. 그래서 BG color. 그래서 어, 요즘에는 이제 씨에스에스로 해가지고 색- 배경색을 다 넣고 놔- 넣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끔씩 빨간색이 나오는 거는 예전에는 사용했는데 어, 요즘에는 이제 다른 방식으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 방식은 뭐 사용 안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기초를 잡기 위해서 하는 거지 이제 요- 그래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은 아, 이제는 안 쓰는 태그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 쓰는 태그를 하는 이유는 이제 기초 있죠. 기초를 잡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뒤에 나중에 CSS 좀 들어가시면은 이 빨간색은 아예 안 써버릴 겁니다. 초반에만 이제 기초 잡을 때만 이런 걸 쓰긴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HTML 기초 끝나고 CSS 들어가면은 이런 건 아예 안 써버릴 겁니다. 근데 당분간은 요 옛날 코드도 쓰긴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뭐 red를 쓰- 써야죠. Red. Red를 쓰시면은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Red를 쓰시게 되면은 이렇게 배경이 빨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텍스트라는 걸 했었죠? 여기다가 이제 텍스트는 그린, 녹색 글씨로 이렇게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글씨가 녹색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고 했고요. 이렇게 해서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어제 이것도 했었죠? 배경사진 넣는 거. 그래서 배경사진 넣는 걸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포토샵을 가- 간단하게 실행해 보겠습니다. 파일에 new를 할 거고요. 그래서 오십에 오십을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배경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도형을 이렇게 해가지고 사각 선택 도형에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Alt Delete, 그 다음에 Save As 가서 이제 바- 바탕화면 HTML 오늘 날짜. 그래서 여기다가 비지 공일로 해서 저장하겠습니다. 그리고 OK 누를 거고요. 그리고 HTML 소스에다가 비지 컬러 지우고 여기다가 background. 그래서 비지 공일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걸 실행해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배경이 들어간다 그랬죠? 그래서 어제 했던 거 이제 빠르게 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